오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교와 함께 만드는 시편 묵상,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낭독을 들은 후 일리에 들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시편 낭독. 시편 이십삼 편 낭독자는 김향인 권사님입니다.
시편 이십삼 쪽. 여호와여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의 푸른 풀밭에 누우시며 쉴 많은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도다. 나의 지팡이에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한, 아니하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두 번째, 시편 이십삼 편 해설. 아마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가장 사랑을 받는 성경 구절이 시편 이십삼 편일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즐겨 암송했던 구절이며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며 가능하면 암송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삼 편에는 두 가지 은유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목자이시며 집 주인이십니다. 일에서 사 절까지는 목자와 양의 관계를, 오 절에서 육 절은 집 주인과 손님의 관계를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성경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들을 목자와 양으로 비유합니다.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입니다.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목자였던 다윗은 목자가 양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첫째, 목자는 목초지를 찾아 양분을 공급해야 합니다. 일 절, 이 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사람이 공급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께는 한계가 없습니다. 얼마나 든든하고 풍족합니까? 하나님은 양들에게 부족함 없이 영적, 육체적 필요를 채우십니다. 영적 양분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내 양을 먹이라고 명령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음식이라는 비유적 표현이 사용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 목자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여 양분을 공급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목자는 씻기고 휴식을 취하게 함으로 양들이 온기를 회복케 합니다. 이 절 하반절에 삼 절 상반절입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고대 근동에서 양떼들은 적어도 하루에 한 번, 보통 종오 무렵에 물을 먹었습니다. 이것은 물을 먹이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씻고 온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물가로 가는 것입니다. 씻음을 통하여 깨끗해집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죄에서 씻어주시고 복잡한 삶 속에서 온기를 회복케 하시며 새롭게 하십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셋째, 목자는 의의 길로 인도하고 위험으로부터 양들을 지켜냅니다. 삼 절 하반절 사 절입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이 숨어 지냈던 유다 광야의 골짜기를 염두에 두고 쓴 구절일 것입니다. 사나운 야생동물과 강도의 소굴인 곳에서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목자였던 다윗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들을 지키고 보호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노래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로다. 오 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광야에서 집으로 장소가 바뀝니다. 광야에서는 목자로, 집에서는 주인으로 자녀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집주인은 손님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손님이 해를 당하는 것은 주인에게 씻을 수 없는 가오가 됩니다. 손님을 해하려고 하는 이웃들에게 자신의 딸을 내어준 롯의 이야기는 현대적 관점에서 이해하기 어렵지만 고대 근동에서 손님을 보호해야 하는 문화적 관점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팔 절입니다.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사람도 손님을 보호하는데 하나님께서 집 주인으로서 집에 초대된 사람들을 완벽하게 보호해 주시며 넘치도록 대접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에게 여호와의 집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였습니다. 하나님과 더 많은 교제를 원했던 다윗의 고백의 노래는 이렇게 마칩니다. 육 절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말씀 요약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해설이 필요할까 생각이 듭니다. 그냥 말씀 자체로도 충분히 이해되고 구절구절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목자 되시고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의 영적, 육적 필요를 부족함 없이 채워주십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금요일 에스더 삼 장에서 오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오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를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